아, 나 양이 형 부딪히니까 교통사고 같다. 존나 아프다.
Thank you thank you. 하고 싶은 거 해야 되지.
됐다. 됐다. 몰아붙여! 안 다치게. 오케이. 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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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. 터치 길다. Good! 오케이, 몸 안 풀려서 그래. 몸 안 풀려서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. 아, 약팀 진짜 건방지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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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물어라. 물어라. 뭘 물을까 어떻게? 손을 물어라. 아, 뭐하는데?
Good 패스. 아, nice. 오케이, 마무리. 됐다 됐다 됐다. 마무리 해봐. 오, good 패스. 오, good 슛. 어, nice nice nice. 콜 하면서 해, 우리 콜 하면서. 짜, 까비. 수영아, 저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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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수영아, 뒤에 뒤에. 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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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와, 삐빅. 오.
구경하지 말고 좀. 아. 가자.
가운데 가운데.
어중간하게 있잖아. 바꿔, 바꿔. 바꿔, 바꿔야 돼.
아, nice. 잘 봤다. 좋아 좋아 좋아. 맞춰봐 맞춰봐.
야, 좋아봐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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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길다 씨.
됐다.
도공굿. <laughs> 탈춤. 오, 나이스.
맞다 이거 이거.
오 대 삼?
이형 이형.
오 대 삼. 마무리하면 돼, 마무리. 동훈아 올려라, 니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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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
너무 단다, 지금. 너무 다 단다. Good 패스. 이 대 일이다.
손에 뒤에 위에.
Good 패스. Good. 다시. 됐다. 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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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쌌다. 넘었다. 그렇지. 덕공 거. 자, 달지 말고 빨리빨리 해보자, 우리. Good. 돌고.
시합으로 간다 우리.
주고받아, 주고받아.
아, 치는 거밖에 없다. 치는 거밖에 없다. 가자, 가자, 물어, 물어, 물어. 마무리. 와, 역시 우리 우리 또 스트라이커 무조건.
뭐하노? 오 대 사.
잘 물었다, 잘 물었다.
화이팅, 화이팅. 이제 봐줄 만큼 봐줬다. 아, 에이스 빠진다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 기가. 그래, 차이 많이 나네. Good, 우리 거.
호준 길다. 내 뒤에 내 거.
그, 저, 그거서 하면 된다. 어. 싸라, 싸라, 싸라. 그냥 싸라. 어차피 뒤는 없다. 싸라. 패스밖에 없다 해가지고. 자, 경고. 노란 거 입고 있네, 경고. 한 명 나가.
이거지.
오 대 오. 오 대 오. 아, 졸라 못한다, 우리 팀. 아니, 멤버 이렇게 해갖고 왜 이리 못하는데. 영 대 영, 영 대 영. 자, 쉽게 쉽게 빠르게 빠르게 돌리자. 동훈. 다 지금 뭐 하나 한다. 안 뛰노.
아!
벌려, 벌려, 빨리.
아, 두드려 힘든다.
동훈. 가자. 그렇지. 마무리. 아, nice.
아, 잡고 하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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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영재야, 그렇지. 아, 나 힘들다.
형님 좀 찍어봐봐요.
어. 물 먹고. 아. 자, 팔 분, 팔 분.
돌아.
자, 우리 동점이다, 이제. 뒤로.
왼발.
호주 때려봐. 네 왼발 좋잖아.
벌려줘. 왜 안 가?
백, 백, 양 백, 백. 가, 가, 가. 야, 바로 좀 되지. 안 돼, 나 다 놓친다, 양이. 다 놓친다. 가자, 호중아, 니, 니 스피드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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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때려. 나이스! 호중이 good! 아, 호주 살아있다, 왼발. 자, 오 대 영.
박석이 형 바꿔달래.
아, 네, 했다. 빨리 좀, 좀 더 뛰라. 조금만 더 뛰라. 아, 자, 뒤 가라.
안 바꿔도 되는데 잘 열심히 뛰어라. 안 바꿀 거면. 육 대 오.
아니 내리지 마, 내리지 마, 내리지 마, 내릴 필요 없잖아.
아니 우리 호흡 좀 세게 천천히 해보자. 우리가 필요한 게 없다.
돌.
야.
그,
아 바닥에 침 뱉지 마라. 호, 호, 호.
돌아.
또 없다. 저 조용 없다. 조용 없다.
아, 삼 대 사 대 이다.
아, 까비, 까비.
힘들다. 혼자 힘들다. 혼자 힘들다.
아니 아무도 안 올린다 지금. 뒤에 세 명이에요. 뒤에 세 명.
올려줘야 된다. 여기 용병 올려주셔야 돼. 공격 가야 돼. 공격 공격.
덕권이 형이 올리든가 아니면 뒤에 보니까 얘기해가지고 어 파울.
아니 아니 아니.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명준 좀 거칠다.
매너 볼 안 줍니까?
아, 왜 매너 아무
매너가 없다 이가.
와, 이 뭐 이란도 아니고.
수비가 너무 안 타이트하다. 돌아 가. 뒤에 붙었다, 뒤에 붙었다.
갑자기 물어야 돼 빨리.
오케이 오케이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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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오케이 오케이. 야 공격수 간다. 뒤에 가라.
야 에이스 들어왔다.
<laughs> 그러니까 잘해라.
봐라 벌써부터 가만히 있어도 존재감이 뿜뿜이다 이가.
없다 갑자기 없다.
오케이.
오케이 기본 내려도 돼. 내 있다 이가.
기차가. 아 동훈아. 흘려 흘려 흘려. 창원이 뛰게 해라. 야 믿고 줘.
아, 나이스. 아, 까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오.
아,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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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맞아 맞아.
왼쪽 왼쪽만.
아, 이거 명주 있다.
아, 쏘리 여기다.
한 가지 한 가.
얼마나
여기 동훈 있네, 동훈이. 마무리 동훈. 오른발. 오케이, 오른발. 오른발. 와, 돌탱크네. 계속해, 계속해. 오른발 하면서 지금 안 도와줘.
네가 하면 되지 뭐.
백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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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커드.
코끼리, 코끼리. 코끼리, 코끼리.
없다, 없다, 없다.
코끼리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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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오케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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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해야 돼.
조져, 조져.
어.
동고, 김홍고.
아니, 슈팅.
육 대 육.
창원 효과네, 창원 효과.
열심히 뛰어야지, 일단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열심히 하자. 아니, 근데 그 공중볼 네가 막았어야 했다. 그래, 잘했다.
됐다. 가운데 갑자기 바뀌었다.
어, 어, 어? 아, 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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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어쩔 수 없이 우리 공인 것 같은데.
야, 터치 아웃이다.
어, 여기 일했네. 매너가 없네.
야, 이거. 야, 심판이 몇 명인데 지금 속이노.
미안하다.
아, 나온다.
줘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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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줘봐라.
아, 엄마.
전체 가도 돼, 전체 가도 돼.
마무리해라, 그냥.
야, 그건 넣어야지. 어, 백패스, 백패스.
밟아야 돼, 밟아야 돼.
없다, 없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옆에 주면 돼. 가자. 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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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
아싸, 맞다.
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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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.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된다, 그렇지. 아.
잡아야 돼. 마무리해라, 마무리해라.
발 찼다, 이거. 밸런스 엉망이다. 밸런스 망가진다, 이거.
밸런스가 무게 중심이 확실한데 뭘 망가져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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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좋고, 안 돼.
무리했다, 무리했다.
돌아, 돌아.
막공 할게요. 막공입니다, 막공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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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